전국에 계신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총명한 멘토, 설춘환 교수입니다. 얼마 전에 정부가 또 10일 대책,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된 것들 한 6개월 정도 유예해 주겠다. 이제 앞으로 1인 법인들도 대출받기는 상당히 어렵겠다. 다양한 정부의 또 대책이 나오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실제 이제 정부의 대책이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부동산 가격은 약간 심상치 않다. 네, 들썩 들썩 이렇게 여러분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저의 저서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책을 가지고 간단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여러분 명도란 무엇일까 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명도란 무엇일까? 여러분 일단 명도와 인도는 동의어입니다. 명도와 인도는 동의어. 페이지 314페이지 갑니다, 여러분. 경매를 통해서 낙찰받을 때 일반 매매가보다 싸게 낙찰받는다. 또는 반드시 싸게 낙찰을 받아야 한다 라고 할 때 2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첫 번째, 여러분 일반 매매에 대한 매수인이 잔금을 납부해 잔금을 다 준다. 그럼 여러분 명도를 누가 해주죠? 예, 명도를 당연히 매도인이 알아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명도를 해줍니다. 두 번째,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일반 매매는 아파트를 사. 그러면 이를테면 뭐 매도인의 동의하에 내부를 볼 수 있죠. 보고 이 정도면 뭐 수리비용 얼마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매는 그것이 불가능하다. 뭐가 불가능하냐? 여러분 경매는 어때요? 예, 명도를 매도인이 알아서 해줍니까? 그렇지 않죠? 네, 낙찰자가 알아서 다 해야 된다. 첫 번째. 두 번째는 경매로 낙찰받을 때 내부를 보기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거의 보기 어렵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잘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경매에서 명도에 대한 책임 누구한테 있다? 네, 모두 낙찰자한테 있다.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되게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 사실 여러분 나중에 경매 낙찰받고 명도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 대부분 명도 합의가 된다. 어떻게? 이사비와 이사기간을 줘서 거의 다 명도가 원만하게 합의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야, 낙찰자가 부담스러울까? 점유자가 부담스러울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여러분 되게 낙찰자가 부담스러울 것 같지만 그러나 점유자의 부담은 낙찰자의 저는 못해도 거의 10배에서 100배까지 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사실 뭐 낙찰자는 낙찰받고 명도하기 어려우면 뭐 변호사 선임해서 그냥 해도 돼요. 네. 반면에 여러분 점유자 어때요? 기다리고 있다가 언제 강제집행을 당할지 모르는 그러한 약간 불안감, 극도의 불안감이 있다. 또 본인 혼자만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본인의 가족도 있다. 이런 측면들 잘 감안해야 되겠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실제로 우리가 여러분 만약에 이제 부동산 낙찰받아, 특히 뭐 아파트 상가 낙찰받아 명도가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사비와 이사기간 협상해서 명도 합의해서 원만 이사 갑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안 갈 수 있다. 그럼 인도명령 결정받아서 집행관을 통해서 강제집행을 한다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꼭 유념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거나 나중에 정말 최악의 경우에 한 5% 미만은 강제집행할 수 있거든요. 예, 집행관이 인부들 데리고 가서 강제로 짐 끄집어내고 사람 끄집어내고 이렇게도 할 수 있다. 그러나 그런 프로테이지가 5% 미만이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이 꼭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명도 합의가 잘 되는 이유는 이미 점유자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늘 얘기하지만 경매라고 하는 게 한 3일 전에 나와서 제가 이틀 전에 낙찰받고 오늘 점유자한테 나가세요 라고 했다면 상당히 서로 반발이 있을 텐데, 이미 낙찰자가 점유자를 만나는 시점은 경매가 들어가고 나서 못해도 6, 7개월 이상의 시간이 흐른 거예요. 그래서 이미 점유자가 경매 처음 들어갔을 때는 불편했지만 이제는 어떡하지 어떡하지 변호사나 법무사나 저 같은 사람들한테 와서 상담받아요. 자기네 집이 또 자기네 상가가 경매 당했는데 어떻게 될 것 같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낙찰되고 낙찰자가 명도 합의하러 올 텐데 요렇게 요렇게 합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통상 상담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정리하시고, 그렇다면 이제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이사비와 이사기간 적정하게 협의해서 명도할 수 있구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316에서 317페이지는 사실 이제 명도는 복불복이다라고 하는 부분을 언급하려고 했던 부분입니다. 사실 저한테 예전에 뭐 컨설팅 또는 이제 경매 강의 들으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중요한 것은 어때요, 여러분? 네, 실제로 이제 낙찰받고 명도가 어렵다라고 하지만 거의 대부분 명도가 원활하게 거의 다 끝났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경매 컨설팅 업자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왜? 과거에는 물건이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 물건이 많이 줄었거든요. 그러나 차후에 많이 또 증가할 수 있다. 경매 컨설팅은 여러분 아무나 하면 안 됩니다. 변호사법 위반, 네, 형법상 문제가 됩니다. 돈을 받고 경매를 입찰하고 컨설팅을 할 수 있는 사람, 변호사, 법무사, 가령 저처럼 공인중개사인데 매수 신청 대리 등록이 된 공인중개사, 셋 중에 하나만 돈을 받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파울 절대 안 된다. 돈은 못 벌어도 여러분 범법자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18페이지에 낙찰자가 이사비를 꼭 줘야 되는가, 이사기간은 어느 정도를 주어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 질문하시는데, 사실 낙찰자가 이사비와 이사기간을 줘야 될 의무는 없다. 없다. 그러나 만약에 그것을 안 준다 라고 해서 협의가 안 된다. 그러면 어쨌거나 강제집행 비용 플러스 강제집행 기간이 추가로 들어가는 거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점유자와 원만한 협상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일반적으로 한 33평 아파트 강제집행 하는데 한 100에서 한 2, 300만 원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뭐 보관집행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차라리 33평 아파트 강제집행 하느니 이사비 한 100에서 300만 원 정도 줘서 협상해서 나가고, 이사기간은 통상 잔금 납부하고 한 달 정도가 통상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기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은 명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경매라고 하는 어떤 수단, 돈 벌기 위한 수단으로서는 저는 대단히 유익하고 대단히 공신력이 있다. 왜? 법원이 하는 것이니까요. 네, 그래서 잘 배워두셨다가 여러분 나중에 결단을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부천의 경매 예정 물건이 상당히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조만간 물건이 폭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좋은 시기에 여러분들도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질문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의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통해서 한번 꾸준하게 한두 번 읽어보시고요. 정 안 되면 제가 운영하는 용산의 설춘환 캠퍼스 오프라인 강의에서도 한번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늘 저와 여러분의 무궁한 건승을 기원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